회고한 내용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가야 할 길을 도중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달려갔으며 믿음을 지켰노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밑줄 나오죠? 믿음의 경주. 믿음의 경주를 잘하기 위한 비결을 배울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세 가지 정도로 우리가 올 한 해를 잘 끝까지 달려가려고, 그 다음에 또 우리 인생의 경주를 끝까지 잘 마치기 위해서는 어, 뭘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울에게서 오늘 본문 속에서 한번 배워보자는 거죠. 첫 번째, 얽매인 죄를 버려야 한다는 거예요. 얽매인 죄. 우리를 얽어매는 죄를 버려야 된다. 버려야 된다. 우리 모두는 경주자가 간편한 옷, 경주자가 간편한 옷을 입듯이, 그렇죠? 어. 간편한 옷 입듯이 신앙의 경주를 하는데 불편한 모든 죄, 얽매이는 죄를 벗어버려야 한다. 버려버려야 한다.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백 미터 어, 달리기를 하는 사람, 하여튼 신발부터 시작해서 그 입고 있는 이 옷은 전혀 걸리적거릴 것이 없는, 정말로 자기 이 몸과 하나와 같은 그런 어, 운동복으로 딱 입어요. 한 백 미터 어, <laughs> 춥다고 우리가 지금 입고 있는 여러분 잠바떼기 걸치고 그리고 그 안에 앞에 있다고 그건 벌써 경기를 포기한 사람이죠. 어. 그러니까 뭐 내시름 하는 사람은 그 내시름 경기에 어, 필요한 주어진 옷을, 적합한 옷을 입어야 되고, 또 무슨 뭐, 어? 어, 뭐랄까요, 농구 선수들, 운동 경기를 하는 사람들은 그에 합당한, 필요한, 맞는, 또 규정된, 규정된 그런 옷들을 입고 운동 경기에 들어서는 것이죠. 이에 비춰봤을 때 경주로 표현하고 있다는 거예요. 경주 중에서도 달리기와 같은 그런 경주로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의미는 뭐냐 그러면 모든 운동선수들이 자기 운동에 맞는 적합한 옷을 입고 또 그 규정에 맞는 운동복을 입, 입어야만이 되는 것처럼 신앙의 경주자들도 거기에 맞는 옷을 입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규정에 맞는 옷을 입어야 된다는 거예요. 규정에 맞는 옷. 근데 우리 성도들의 규정에 맞는 옷, 신앙의 옷은 무슨 옷이냐 그러면 의의 옷이에요. 의의 옷. 다른 말로 표현하면 믿음의 옷이에요. 믿음의 옷. 근데 이 옷을 안 입고 죄의 옷을 입고 죄의 옷을 입고 불신앙의 옷을 입고 신앙의 경주를 한다? 이거는 그 자격부터가 박탈당하는 거죠. 그 라인 선상에 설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은 인정 안 해주는 거예요. 인정 안 해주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의 믿음의 경주가 올 한 해에 인정받은 규격에 정해진 그런 적합한 믿음의 옷을 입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죄의 옷이 아닌 의의 옷을 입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비로소 경주를 시작할 수 있는 거예요. 아니면 성령님께서 호루라기를 빽 불어가지고 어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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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 나와 탈락, 이렇게 뽑아내버린다 그 말이지. 뽑아내. 옷 갈아입고 오시오. 어, 바꿔 입고 오시오. 이런 일이 돼버린다. 귀한 성도 여러분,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는 오늘도 올 일 년 내내 우리 인생이 다가도록 믿음의 경주를 하는 사람이다. 그에 합당한 믿음의 옷을 입고 달려야 된다. 그 옷은 죄의 옷이 아닌 의의 옷이다. 할렐루야.
아멘.
어, 그것만 아시면 우리 믿음의 경주는 사실상 일 등이 나든 백 등이 나든 이것과 상관없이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그런 경주, 믿음의 경주의 선수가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이죠. 시작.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 증인들이 있으니, 이렇게 믿음의 경주를 해온 많은 증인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 사람들은 모든 무거운 것과 또 뭐예요? 얽매이기 쉬운 죄를 뭐하고 버리고 인내로서 뭐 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달려가야 될 이 인생의 길, 어? 이 신앙의 경주를 해갔다. 할렐루야.
아멘.
모두가 다 신앙의 경주 라인 선상에 서 있는 자격을 갖춘 믿음의 경주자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어, 자격도 없이 라인 선상을 벗어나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지 못하고 신앙생활한다. 이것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모든 성도들은 신앙의 경주를 하고 있는 거예요.
트랙 위에 올라가서 뛰고 있는 거예요. 달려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선상에 올라서지 못한 사람도 있을 뿐만 아니라 보고 오 거기 반칙 반칙 안 돼 당신. 우리 끌어내려. 문제는 뭐냐? 핵심은 우리 믿음의 경주는 의의 옷을 입어야 된다. 죄의 옷을 입고 달릴 수 없다는 거예요. 죄를 벗어버리고 우리를 얽매이게 하는 죄를 벗어버리고 비로소 우리는 믿음의 경주를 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거를 생각하면 돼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죠? 우리는 그것을 믿죠?
아멘.
왜 죽으셨나요? 죄 때문에 죽으셨죠. 아니 죽으시기 이전에 하나님의 나라의 그 영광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낮고 천한 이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것 자체가 뭐 때문에? 죄 때문에. 죄는 안 된다는 거예요. 죄는. 그것 때문에 예수님이 오셨고 그것 때문에 죽으셨고 그를 믿는 자들에게 의의 옷을 입혀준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죄를 다 벗어버리게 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의의 옷만 입고 우리는 신앙의 경주의 이 트랙을 뛰어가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어디서 우리가 그 죄를 짊어지고 어? 그 죄를 해결하지 못하고 벗어 던져버리고 씻어내지 못하고 죄를 더더욱 더더욱 붙여가지고 신앙의 경주를 한다고 하는 것 반칙이라고 말이에요. 믿음의 경주의 트랙에 설 자격이 없다는 거예요. 자격이. 그래서 우리가 올 한 해 마지막까지 참 믿음의 경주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를 얽매이고 달리지 못하도록 탈락하게 만드는 죄의 옷을 벗어버리자.
아멘.
얽매이신 죄를 십자가 앞에서 날마다 날마다 오빠가 죽여버리고 주님이 주신 의의 옷 입고 오늘 하루도 내일도 일 년 내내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두 번째 우리가 믿음의 경주를 잘하기 위해서는 쉬운 말로 좀 표현했어요. 한눈 팔지 말아야 돼. 한눈 팔지 말라. 앞만 목표, 앞만 보고 어, 달려가라는 거죠. 한눈 팔지 말아야 합니다. 자, 함께 읽읍시다. 시작.
바울은 표대를 향하여 한눈 팔지 않고 힘차게 달려갔습니다. 바울에게만 달려갈 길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각 사람에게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말고 앞만 보고 달려가야 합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 낙심할 수도.
앞만 보고 달려간다고 하는 이 말을 우리는 푯대라고 또 푯대, 푯대, 푯대. 우리의 푯대는 누구일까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또 다른 푯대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이것이 우리가 바라보고 달려가야 될 믿음의 경주의 골인선상 푯대라는 말이에요. 다 목표가 있는 거예요. 축구를 하는 사람들은 그 둥그런 공을 몰고 어디로 가야 돼요? 골대로 가야죠, 골대로. 농구를 한 사람도 아주 그걸 안 뺏기려고 얼마나 애를 쓰고 그렇게 어? 이 공을 가지고 골대를 향해서 갑니까? 골대를 향해. 달리기를 하는 사람도 마찬가지고요. 자기 트랙에서 정말 앞만 보고 달려가잖아요. 앞만 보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도 우리 신앙생활 하다 보면 이거 저것이 우리를 얽매이기도 하고 죄들이 우리를 얽어매기도 하고 이런저런 세상의 유혹들이 손짓하기도 하고 여기 기우뚱 저기 기우뚱 하다가 내가 몰고 가던 공은 언제 뺏겨본지 모르고 믿음 다 뺏겨버리고, 그리고 내 트랙에서 상대방들은 쏜살같이 달려가는데 나는 그 기웃거리고 있다가 벌써 뒤처져 버리고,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올 한 해 믿음의 신앙의 경주 잘 해갑시다. 누구만 바라보자고요? 주만. 예수님만 바라보고 달려가야 돼요. 사실 이런 표현은 좀 어색하기도 하고 어, 좀 맞지 않기도 하기도 합니다만은 목사 보고 신앙생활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또 누구 사람 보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나 앞선 자들, 목사를 비롯해서 우리 장로님들, 우리 모든 직분자들 다 바라봄의 대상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 한마디도 행동 하나도 조심하는 거죠. 예배의 본이 돼야 되고 또 모든 믿음의 삶에 본이 돼야 되는 것이 우리 직분자들이고 앞선자들 아닙니까? 이건 분명한 거예요. 그러나 그러나 우리의 흔들리지 않는 진정한 푯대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밖에. 우리 모두가 그 주만 바라보고 달려갈 때 우리는 와, 일 등이 될 수도 있고 어? 뭐 중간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꼴찌가 될 수도 있겠지만 우리 주님은 등수와 상관없이 주만 바라보고 달려온 그 인생을 끌어안아 주시고 잘했다 칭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목표, 우리가 정말로 흔들리지 않고 뒤돌아보지 않고 이것저것에 유혹받지 않고 달려가야 될 우리의 영원한 목표는 하나님의 나라 영생인 줄로 믿습니다. 영생. 죽음의 문을 우리가 열고 골이다 하고 어? 탁 그 경계선을 넘어서는 순간 우리 주님이 양팔을 벌리고 달려오느라고 여기까지 믿음 지켜서 어? 경주에 오느라고 고생했다 하고 에? 그렇게 끌어안아서 우리를 그냥 들어주고 두 손 높이 들어 할렐루야 해주고 그 영광의 날을 바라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너무나도 아름답도다 주님 계신 영광의 나라, 너무나도 귀하도다 주님 계신 영광의 보좌. 아, 저 영광의 나라 내가 사모하오나 제가 지고 갈 수 없어 주님 계신 영광의 나라. 거듭난 자만 갈 수 있어. 주님 계신 영광의 나라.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기름 등불 준비합시다. 이 찬양은 제가 신학교 이 학년 때 작사 작곡한 곡이에요. 신학교 이 학년 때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바라보고서 어떤 권사님이 참 믿음 생활 잘하시다가 죽을 병에 걸려서 돌아가시고 그 권사님을 놓고 전도사 시절이지만 아낌없이 베풀어줬고 어, 도서비도 용돈도 많이 주시고, 근데 암에 걸려 죽어가셔. 물론 기도하다가 하나님이 주신 은혜였어요. 당시에 저하고 같이 한국 어린이 교육선교회 광주지회에서 일하고 있던 나종석 전도사, 그 전도사님이 당시에 복음 가수였어. 어린이 찬양도 많이 만들고 제가 흥얼거리고 있으니까 너무 좋다는 거예요. 그때는 그런 것도 모르고 곡을 줘버렸네. <laughs> 그게 당신 이름으로 음반 치려고 그랬어. 그래가지고 내가 그 양반 덕분에 또, 어, 뭐, 어, 하여튼 나보다 나이가 한 너댓 서너 살 더 먹었는데 어, 사랑도 많이 받고 그런 곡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천국이 있습니다. 우리는 흔들리지 않아야 돼요. 우리가 앞만 보고 달려가야 될 목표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천국입니다.
아멘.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 오늘 본문이죠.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선한 싸움, 선한 싸움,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달려갈 길. 그리고 뭘 지켰어요? 믿음을 지켰으니. 그러니까 하여튼 여기저기 기후과 어떤 유혹도 물리치고, 응? 물리치고 나의 달려갈 길, 오직 주만 바라보고 오직 영원한 천국만 바라보면서 믿음 지켜 인생을 살아왔다. 이것이 바울의 고백이었고, 오늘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 인생 끝자락에서 우리를 돌아보러 온 사람들에게 간증하고 고백해야 될 믿음의 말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한눈 팔지 말고 갑시다.
아멘.
자, 세 번째 마지막입니다. 예비된 상급을 바라봐야 됩니다. 예비된 상급이 있습니다. 그러잖아요. 모든 경기에는 모든 경기에는 다 상급이 있어. 상급. 일 등, 이 등이 있고, 어, 거기에 합당한 상급을 받는 거죠. 상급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기대하고 바라보고 우리가 신앙생활 해 나갈 때 우리가 잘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 열심히 뛰어야지 하는 그런 열정도 생기는 것이고, 중간에 포기하지 않게 되는 것이고, 뭘 바라보기 때문에? 상급을 바라보기 때문에. 상급을 바라보기 때문에. 한번 읽어봅시다. 바울은 면류관 받을 것을 확신했습니다. 신앙의 경주를 열심히 달린 사람은 누구를 막론하고 하나님 앞에서 상급을 받습니다. 골인 지점에 도달하는 모든 사람은 상을 받습니다. 우리는 서로 격려하며
천성을 향해 힘차게 달려가야 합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팔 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의의 면류관 상급이 있다는 거예요. 이제 이분 내가 이제 이분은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의, 곧 이 말은 우리들에게도 믿음의 경주를 하는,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주만 바라보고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면서 목표를 향하여서 선한 싸움을 싸우고 믿음을 지켜 달려간 우리에게도 이 상급은 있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아멘.
이 면류관, 이 스테파노스라고 하죠. 스테파노스, 면류관, 면류관. 근데 이 면류관은 이제 뭐, 뭐냐 그러면, 어, 로마 시대에 그 이제 경기를 하고, 어, 이제 승리를 한 자들에게 이제 월계수나무로, 월계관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그 나무로 이런 이걸 말하는 거예요. 우승자들에게 주는 면류관. 근데 그 당시에는 왕관이 있어요. 디아데미라고 하는 왕관. 그걸 왕이 쓰는 거죠. 왕이. 왕이. 그 왕이 경기에서 일 등한 자에게 스테파노스, 이 면류관을 씌워줘요. 면류관을. 나무로 만든 면류관을. 그러니까 이 그림을 이렇게 봤을 때 바울은 지금 뭘 생각한 거냐 그러면, 뭘 생각한 거냐. 우리 예수님께서는 왕관을 쓰시고 만왕의 왕으로, 그리고 믿음의 경주를 잘 해온 우리들에게는 이 하나님께 스테파노스, 이 월계수와 같은 면류관을 씌워주신다는 거죠. 그런데 면류관은 면류관인데 무슨 면류관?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근데 이 의의 면류관이 그러면 뭐냐는 거예요. 이제 오늘 마지막으로 이 대목을 잠깐 이제 설명드리고 이제 오늘 말씀을 마치려고 그러거든요. 의의 면류관. 이게 조금 애매하고 난해하잖아요. 그런데 바울은 이것을 어떤 것이다라고 직접 설명을 안 했지만 지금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는 이 몇 가지 성경 구절만 봐도 이 의의 면류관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 것인가 하는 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이해하게 될 거예요. 자, 의의 면류관, 이 뭐냐 그러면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이 절을 보면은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그러고 영생을 취하라 그랬어. 그러니까 바울은 똑같이 바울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하고 똑같아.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라. 믿음을 지켜. 믿음의 경주를 잘해라. 이 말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의의 면류관을 받게 될 것이다 그랬는데 디모데전서에서는 뭘 취하라? 영생을 취하라.
영생을 취하라.
영생을 취하라. 그러니까 이 의의 면류관은 영생의 면류관이다 그 말이에요. 영생의 면류관. 좀 더 이제 우리가 더 나아가 봅시다. 자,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을 보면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스테파노스, 생명의 관, 생명의 면류관을 너에게 줄 것이다 그랬어요. 여기서 죽도록 충성하라고 하는 이 말씀을 이제 바울이 말했던 선한 싸움을 싸워라, 믿음을 지켜라, 어? 이 말과 똑같이 맥락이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너희가 뭘 무슨 관을 받는다고요?
생명의
영생의 관, 영생의 면류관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봤을 때 바울이 말하고 있는 의의 면류관은 요한계시록에서 요한이 말하고 있는 영생의 면류관과 같은 것이다. 이제 베드로가 말하는 말씀으로 이제 이 부분을 이제 정리해 보려고 그래요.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오 장 사 절에 그리하면 목, 이제 믿음에 대하여 쭉 설명을 해놓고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않는 영광의 면류관, 영광의 스테파노스를 너희에게 줄 것이다 그랬어. 믿음을 잘 지켜서 얽매이신 죄를 벗어버리고 주만 바라보고 믿음 지켜서 믿음의 경주를 잘 마칠 때 영광의 면류관, 독사, 독사. 여기서 영광의 면류관, 독사는 뭘 얘기하냐 그러면 그것이 우리에게 비춰질 때는 우리의 영광은 뭐냐 그러면 영생을 얻은 영광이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생을 얻은 영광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믿음의 경주를 잘 하고 마친 우리 귀한 믿음의 성도들에게 바울은 의의 면류관을, 또 요한계시록 이 장에서 요한은 무슨 면류관? 영생의 면류관을, 그리고 베드로전서 베드로는 영광의 면류관을, 이 세 가지를 어, 제가 아니라 성경을 깊이 연구하고 이 부분의 전문가인 신약학자들의 말을 종합해 보니까 이것은 바울이 말하는 의의 면류관은 결과적으로 요한계시록에서 얘기하고 있는 그런 영생의 면류관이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영원한 생명의 복이다. 이것을 베드로는 영광이라고 말하고 있다. 영광이라고. 성도들이 얻는 가장 귀한 영광은 이 땅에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경주를 마치고 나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서 획득되는 완전한 영원한 생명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귀한 성도 여러분, 오늘 이제 이 수요일 저녁의 말씀의 주제는 올 한 해도 믿음의 경주를 잘 마칩시다.
아멘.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하루하루.
아멘.
어? 오늘 하루 이제 몇 시간 안 남았어요. 어? 오늘 하루 얼마 남지 않은 이 시간도 죄를 벗어버리고 주님을 바라보고 천국을 소망하면서 하나님이 내게 주실 영원한 생명의 상급을 바라보면서 가정에서도 또 만나는 사람들에게 오늘 하루의 경주를 믿음으로 잘 마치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게 하루하루가 쌓여가다 보면 올 일 년도 우리 마지막 골인 지점에서 우리 하나님 앞에 잘했다 칭찬받고 영원한 생명의 의의 면류관을 우리가 획득하는 영원한 생명의 축복이 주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자, 같이 우리 세 가지 기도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난 우리의 신앙의 경주를 힘들게 하는 것들을 잘 분별하여 물리치고 나아가게 하소서.
원수 마귀는 우리가
신앙생활에 집중하지 못하도록 여러 가지 흉계로 유혹합니다. 이 사단의 유혹에 물러서지 않게 하소서.
이 땅의 것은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지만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상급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 상급을 바라보는 믿음의 눈을 갖게 하소서.
영원한 생명, 할렐루야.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삼 장을 찬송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백사십삼 장. 아니, 아니, 오백사십오 장이네요. 오백사십오 장. 그래서 지금 화면이 지금 늦게 뜨고 있어요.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되어도 믿음으로 갑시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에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아멘.
아멘. 날씨가 아마 올겨울 들어서 제일 추운 때를 지금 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감기 조심하시고 또 눈길 자동차 또 여러분 그 걸음 조심하시고 또 새벽에는 하여튼 눈이 조금 바닥에 깔려 있어도 어, 차량 운행을 못하게 하고 있으니까 또 아쉽지만 어, 기도하시는 분들은 가정에서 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기도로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믿음의 경주 잘 해나갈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감사하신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믿음의 경주 잘합시다 하고 축복해 주세요. 믿음의 경주 잘합시다.